만들어졌습니다. 이것도 괜찮은데? 내 캐릭터랑 챌린지 찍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인 갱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누워서 해볼 거예요. 왜냐? 누워서도 핸드폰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AI 영상. 여러분들 인스타에 이제 사진 업로드 하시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 당연히 개성 있는 사진들을 올리고 싶어 하시죠? 저는 그렇거든요. 인스타에 사진 올릴 때 이쁜 거 막 이렇게 올리고 싶어서 사진도 엄청 여러 개 찍고 여자친구들한테도 많이 혼나보고 남자친구도 많이 혼내봤잖아요. 나의 사진을 갖고 AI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면은 개성 있는 나만의 인스타 게시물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컴퓨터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누구든지 가지고 계신 핸드폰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제 사진 중에 AI 영상으로 만들 만한 사진들을 한번 제가 추려봤는데요. 제가 제주도 살았었는데 제 강아지 메리랑 제주도, 이거 어디야? 곽지래요. 예, 곽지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예, 이거는 술 먹 미쳐가지고 놀고 있을 때 제가 작년에 파리에 여행 갔었는데 파리의 밤 배경, 여기 센느강에서 한번 사진 찍어봤고요. 베를린에 놀러 갔었는데 베를린에서 찍은 사진, 뭐 이런 사진을 제가 모아봤는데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AI tool을 쓸 거냐면요, 자, Hailuo AI라는 툴을 쓸 겁니다. 앱스토어에 Hailuo AI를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다운을 받으시고, 자, Hailuo AI로 들어가시면 자, 여기 홈 화면에 Hailuo로 만든 영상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오른쪽 하단에 Me 라고 있는 데를 누르시면은 이제 Hailuo AI 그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디로 하셔도 되고 구글 아이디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전 구글 아이디로 해보겠어요. 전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했는데요. 자, 로그인을 하시게 되시면 전 무료 크레딧을 500 크레딧 정도를 줍니다. 저희가 이제 사진으로 영상을 만들 거잖아요. Image to video를 누르시면은 영상을 생성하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Click to upload image. 자, 여기 누르면 이제 사진을 업로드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모아놨던 사진 중에 뭐를 해볼까요? 이거 해볼까요? 이거? 술을 많이 먹고 마탱이가 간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 입을 이렇게 벌리고 있으니까 입에다가 맥주를 부어주는 그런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취해서 이러고 있는 애한테 입에다가 맥주를 들이붓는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에 제가 AI 영상을 만들 때 그 프롬프트를 챗GPT한테 막 나 지금 이 툴에서 뭐 이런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내용으로 프롬프트 만들어줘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복사 붙여넣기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만 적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어를 제가 잘 못하긴 하는데 pouring beer at his mouth. 문법에 맞나요? 잘 모르겠지만 AI가 알아서 찰떡으로 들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나는 이렇게 영어 하는 것도 조금 어렵다 하면은 뭐 챗GPT나 파파고로 하고 싶은 내용을 이제 영어로 번역해줘 한 다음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pouring beer at his mouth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했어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영상 생성을 한번 해볼게요. Generating 중이라고 하면서 영상이 생성이 됩니다. 500 크레딧을 줬잖아요. 무료로. 한 번에 25개의 크레딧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몇 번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무료로? 자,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 입에다, 아니 이거 무슨 맥주가 아니고 뭐 폭포수를 <laughs> 자, 이렇게 만들어줬는데요. 요즘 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거 인스타에 업로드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다른 것도? 아, 요즘에 그거 유행이죠, 그거. 아, 나를 픽셀 캐릭터로 만드는 거. 저는 그 제 픽셀 캐릭터가 한번 움직이게 한번 해볼까요? 하! 너네는 픽셀 캐릭터 움직이지 않지? 이미지지? 우리 이르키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픽셀 캐릭터 움직이게 할 수 있어. 그런 간지로다가. 자, 일단 저의 픽셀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픽셀 캐릭터 만드는 법 아시나요? 챗GPT한테 내 이미지하고 어떤 프롬프트를 넣으면 된다고 하던데, 저 뭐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뒤져가지고 프롬프트 어디서 베껴올게요. 베를린에서 찍은 걸로 한번, 뭐 픽셀 캐릭터 만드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은 유행에 민감하시니까. 그래서 저의 캐릭터가 생겼습니다. 저도 만들었어요. 이거를 영상으로 또 만들어 볼게요. Hailuo 어플로 들어와서 아까 만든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짜잔. 잘 불러왔고, 간단하게 프롬프트도 그냥 워크라고 해볼까요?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Hailuo AI가 무료 크레딧이다 보니까 소요되는 시간이 조금 복불복이에요. 5분 안에 만들어질 때도 있고 길게는 한 30분 정도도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복불복이어서 그런 단점이 조금 있긴 합니다. 어플에서 만들어 놓고 나중에 확인해도 되고 좀 이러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공짜잖아요. 만들어졌습니다. 갑자기 춤을 추는데요? <laughs> 이것도 괜찮은데? 제 캐릭터랑 같이 춤추는 게, 걷는 걸 하긴 했는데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걸어가는 것보다 이거 춤추는 게? 내 <laughs> 캐릭터랑 챌린지 찍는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이거 성공. 또 해보겠습니다. 이거 재밌는데요? 이번에도 그 픽셀 캐릭터 만들어가지고 파리에서 찍은 사진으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픽셀 캐릭터랑 나란히 저랑 같이 있는 사진을 만들었고, 이것도 한번 다시 Hailuo AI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프롬프트를 어떻게 할까요? 아, V 하는 걸로 해볼까요? 에이, V 하는 걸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챗GPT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손으로 V 포즈를 한다. 영어로 번역해줘. Pose with a peace sign. 보통 V sign, peace sign이라고 하니까 pose with a peace sign으로 가볼게요. 이게 더 저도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여기다가 자, pose with a peace sign이라 했거든요. 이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 이번에 둘이 같이 V를 같이 똑같이 합니다. 오, 이번에도 잘 만들어졌어요. 다른 사람들 뭐 픽셀 캐릭터 움직이지 않죠. 그냥 사진이지. 제 거는 이제 움직인다고요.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제 할 수 있게 됐죠. 자, 이렇게 핸드폰만 가지고 누워서도 할 수 있는 개성 넘치는 나만의 인스타 게시물 만들기 어떠셨나요? 참 쉬웠죠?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뭐 재밌는 영상 한번 집에서, 아니 뭐 집에서든 어디서든 뭐 누워서든 앉아서든 뭐 쉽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오케이, 컷!